아무튼 이 친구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근질거렸다. 어제 가고 싶어서 근질거렸습니다.
굳이 원한다면
이곳에 도달한 모험과 맞서 싸울 자는 무엇인가?
데려와. 내 마음이야.
뭐야?
토끼야.
와라.
만개 날 뛰어봐. 내 마음이야. 화려하게. 그래도 가만히 있을래?
주렌도 못 깨면 난 포기해야지.
깰 수 있을 것 같은데, 충분히.
데려와.
아직도의 던파를?
전적 보니까 나 충분히 될 것 같은데요?
그래도 가만히 있을래? 데려와.
차려놨네. 조심해야 된다. 던파 아직도 해야죠. 피하고.
이번엔 뭐게? 허리야. 만개. 내 마음이야. 화려하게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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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고마워하려.
모르게, 모르게, 모르게야, 모르게야.
만개. 조금 아플 거야.
이런 줄 알았네.
그래도 가만히 있을래?
던파 통만.
신비석수 선다리만 딴짓하고 있는데, 아, 잠깐 여행을 좀 즐기고 싶었을 뿐입니다. 잊어버렸었어. 이걸 해야 하는 걸.
가만히 있을래?
그래서 잠깐, 아이고, 잠깐만.
이번만이야.
아, 저거 랍이라도 조심해야 되는 게, 아, 잠깐만.
움직일 수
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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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.
날 뛰어봐. 딱 너의 시간이야. 나쁘지 않아.
으아, 잠깐만.
조금 아플 거야.
역시 주렌님은 고인물이라 그냥 깨시겠지.
잠깐만.
그래도 가만히 있을래?
그러면 이거는 지금 쓰려나? 지금 이거 스킬, 그치? 전 집었습니다.
얘들아, 너의 시간이야.
전 이걸로 집었습니다.
로켓맨 등장씬 다시 봐도 열받네 후.
움직일 수 있을걸?
지금 딱 영원한 표정이 딱 좋았다 생각했어요.
클로즈업으로 믹살 지나가는 거 진짜 크크.
레알 크크 맞습니다. 잠깐만. 잠깐만. 깨지나? 아, 안 깨지네? 그러면 좀 튀어야 돼요. 튀어야 된다. 저거 없어질 때까지 사려야 되고. 없어진 거 보고.
얘들아, 너의 시간이야.
없어진 거 보고 극딜.
내 마음이야. 만개. 그래도 가만히
아, 잠깐만, 잠깐만.
환주로 단련된 고인물 주렌 고양이.
물판주야. 없어졌지?
와 역시 갓주렌 디귿디귿. 미친 컨트롤.
움직일 수 있을걸?
아니요, 그냥 인첸이 사기예요. 인첸이 그냥, 아, 잠깐만.
와 역시 인첸이 사기다.
너의 시간.
아, 그냥 그거 다른 분을 하는 거 보고, 아, 이거 인첸한테 너무 최적화됐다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. 인첸이 이거를.
인첸 너프 좀.
왜? 아, 왜 너프야? 하지도 않는 고양이들이 자꾸 너프래. 억울하면 린첸 하세요, 바보 고양이들. 근데 쟤 왜 저래? 그 이미지 왜 기울었냐? 왜 저래?
너프해야겠네.
아무튼, 야옹입니다, 야옹. 하라니까 너프라고? 아이, 너무하네.
와.